Alexa's dreaming now, drifting off my couch. We walk down streets she's walked a thousand times. At 3 a.m.
대박.
that night, under palm tree
귀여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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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ights. For the first time, I came alive when summer died.
들어온 거야?
너무 귀여워.
멋있어. <laughs> 뭐 진짜 크다. 이쁘다. 슈퍼마리오.
내 옷에 이게 어디?
조스. 이쁘다. 오, 딱이다. 여보, 일로 와봐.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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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너무 심플하잖아.
아, 너무 이뻐.
너무 멋있다. 유니버설, 유니버설. 우와, 너무 좋다.
우와, 저거 진짜 너무 멋있다. 이게 BGM까지 같이 나오니까 더 웅장한 것 같아. 네. 더 뒤로 와, 더 뒤로. 우와. 영상이야, 지금은.
와, 진짜 평일인데도 사람 진짜 많아.
거고.
진짜 대박이다. 사람 봐요.
사람 봐.
진짜 미쳤어. 저희는 닌텐도 5시부터 입장이라서 쥬라기 월드부터 타러 왔어요.
근데 그래도 난 좋을 것 같아.
여기는 인기가 없어. <laughs> 10분 대기, 10분 대기.
이게 아니라 오래돼서 그런 거지.
아, 오래돼서?
맨 먼저 생긴 거잖아.
신기하다. 우와.
우와.
아, 무서워.
짜잔.
우리 친구들 아니잖아.
지금 저희 주라기를 <laughs> 위해서 우비도 가지고 왔어요.
이걸 찢어지겠어.
우비도 쓰고. 짜잔, 너무 센다. 어트랙션 11시 반부터 그 전까지는 마음대로 탈 수 있습니다. 젖었잖아. 이거 봐. 다 젖었네.
재밌다. 이것만 타도
이걸 마지막에 탔었어야 됐어. 아, 머리 다 젖었어. 어떡해.
재밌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너무 재밌다.
벌써 재밌다.
와, 다음.
아니, 알고 있었는데.
여러분, 저희 지금 쫄딱 젖었어요. 와, 오빠는 완전 다 젖어.
알았어?
<laughs> 어쨌든 다음으로 이동!
저거 봐.
미쳤다. 저게 뭐야? 이번엔 조스.
아니, 안 그러면 이렇게 왔다가 여기 야, 조스가 오기 전에 마을이
근데 너무 줄이 너무 길어요. 짠!
우리 마을 갔다 온 건데?
아, 마을을 갔다가 들어온 거구나. 짠! 스누피!
이거 찍어지.
짜잔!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laughs>
I'm coming back to let you know.
우와, 여기 마을 봐. 우와.
찍어줄까?
어.
얘네 뭐야? 월드프리.
네.
사진 한번 맞지?
오, 맞네.
현상하는.
여긴 어디야?
이게 신문사.
아, 스파이더맨 진짜 개재밌었어요. 와, 근데 진짜 funny 진짜. 왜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까요? 그 안전바를 내리는데 오빠 <laughs> 배에 걸쳐가지고 더 이상 안 내려가는 거예요. 옆에 일본 분들 두 분이 또 계셨는데 막 왜 더 안 내려가는지 이상하다고 <laughs> 계속 얘기하고 모른 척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laughs> 어디로 가면 되나요?
거기다 내려가야 돼.
네.
Alexa's dreaming now, drifting off my couch. We walk down streets she's walked 1,000 times. At 3 a.m.
깜짝 놀랐네. 어디 가나?
that night, under palm tree lights. For the first time, I came alive when summer died. I didn't want it to close its eyes on me.
나나나나 나나나나.
I shook off every warning.
우와, 미니언즈.
Sometimes you gotta know when to say goodbye. We didn't have singing every word.
아, 너무 귀엽다.
But when I finally cut the
이거.
이거야?
blurry lines, I was horrified.
미니언. 8minute. 먹을 수 있을까요, 과연? 어?
아니야, 밥이야.
어.
카레야?
치킨 라이스 뭐였던 것 같아. 오빠 밥 먹을래?
나 카레 먹어봐야지.
오케이.
뭐지?
이건 뭐야?
나마비로.
이거는?
나마비로.
이거는?
음료수.
짜잔! 미니언즈! 이야. 오빠 나마비로 한 잔해.
8,000원짜리.
무려 8,000원 비루입니다.
맛있다, 뭔가.
아, 이거 나 저 햄버거를 원래 잘 못 먹어봤어.
어? 손에 들고 먹어야지.
일단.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온다.
이 안에 패티가 돈가스 같아.
맛있어? 패티야?
응, 먹어봐봐.
음.
맛있지?
맛있어.
맛있다, 근데. 나 왜 맛있어?
야채 먹어봐.
콘샐러드.
아, 여기 뭔가 세트장 같지 않았나? 미니언즈 그 공장 같지 않았나? 괜찮네.
야! 맛있네. 집 잘하네. 그리고 지금 사람이 평일이라서 그나마 빨리 들어온 편인 것 같아. 저희 진짜 스파이더맨 진짜 짱 재밌었고 생각보다 waiting 많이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좋아.
벌써 4개 봤나?
어?
4개 남았나?
우리 지금 아직 메인인 해리포터하고 미니언즈는 아직 안 갔어.
응.
와.
대박. 웅장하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호그와트다, 호그와트. Where is 해리포터? 가자, 가자.
이거 참.
해리포터. 오빠는 그거예요. 해그리드. 오빠 해그리드.
저기 가보자.
아, 너무 좋다. 여기 진짜 해리포터. 안 돼. 가지마.
우와.
우와. 에? 내가 가면 멈추네. Hagrid, I want my magic wand.
Yeah. 우와, dragon.
에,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우와, 어디가? 열쇠고리. 이거 18,000원이야. 깨구리다, 깨구리. 오빠, 요 깨구리 하나에 15,000원. 너무 비싸. 아무것도 못 사.
우와, 저거 움직인다.
지금 오빠는 다리가 너무 아프다 그래가지고 지금 혼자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먹을 것 좀 사고 못 봤던 곳도 좀 구경하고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 이거 샀어요. 너무 귀여워. 커리번입니다.
이건 뭐야?
역시 맥주죠.
스파이 패밀리?
마셔봐. 커리 엄청 달아. 큰일 날 뻔했어. 짜잔. 귀여워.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은 거 먹어봐.
엉덩이 먹어, 그러면.
아! 엉덩이 왜 먹어?
엉덩이 먹어.
아! 기분 나빠. 아!
안에 이렇게 커리가 들었어요. <laughs> 엉덩이.
색깔 이상해.
<laughs>
커리다, 커리.
커리. 아, 이거 오빠 얼굴을 못 먹겠어. 너무 불쌍해.
와, 맥주 미쳤다.
맛있다. 커리도. 맛있네.
지금 4시 11분인데 마리오가 5시에 들어갈 수 있어요. 대박! 잘 다녀와! 으아. 드디어 닌텐도 월드 입장
사진 찍느냐고.
들어갑니다.
대박.
이야!
우와.
닌텐도다!
すごいじゃん、これ。우와. 슈퍼마리오.
저기 오빠 동전 돌아가는 거 보여?
오, 대박.
대박. 너무 신기하다. 완전 진짜 슈퍼마리오 월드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아,
안 되지?
소리가 안 나. 옷이 좀 기다려야 돼?
타자. 요시 타자, 요시.
기다려. 옷이 어디서? 우와.
하각봐. 오빠.
우와.
이야, 미쳤다.
너무 멋있다.
쿠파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이거
우와. 이거 쓰라 그래가지고 썼어. 내가 얼굴이 큰 거야?
어?
아.
아니, 카트다, 카트. 대박.
카트 타는 거야?
여기다.
이게 시원하다.
요시빵.
따뜻해. 엄청 따뜻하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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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요시빵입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궁금했어. 안에 야끼소바랑 치즈 들어있어.
카레 아니야? 밥이 들어있네.
야끼소바. 치즈다. 치즈 완전 많이 들어있는데? 다 놀았으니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아쉽다.
어두워질 때까지 놀았다.
더 놀고 싶지만 내일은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짠! 저녁에 불 들어오니까 더 예쁘네요. 어땠어, 오빠?
응? 재밌었어.
그래도 우리 좀 많이 탄 편이야, 그치?
한 8개 탔나? 나 여기 또 올 것 같아.
나도. 나중에 한번 또 오자.
자, 바이바이.
마지막 사진 좀 찍어줘.